한국의 전통, 그 중심에는 신과 인간을 이어주는 특별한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무당인데요. 오늘은 그들의 세계를 조금 더 가까이에서 살펴보려 합니다. 무당은 사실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한 인물입니다. 그들은 공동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죠. 신과 소통하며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었고, 굿을 통해 마을 사람들의 평안을 기원했습니다. 굿은 단순한 의례가 아니라 무당이 신과 연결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었습니다. 무당이 신을 모시고 인간의 소망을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죠. 각기 다른 종류의 굿들은 모두 사람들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조상굿, 치유굿, 풍년굿. 그들은 모두 삶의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죠. 무당의 역할은 예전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현대에서는 단순한 의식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상담을 요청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감정과 고민을 나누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당을 단순히 미신이나 부정적인 존재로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그들은 한국 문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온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역할은 단지 신비주의에 그치지 않아요. 실제로 많은 무당들은 단순히 신의 뜻을 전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심리적인 치유와 사람들의 일상적인 문제 해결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무당의 문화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들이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시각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역할은 시대와 함께 변하고 있지만 그 가치는 여전히 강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무당은 단순히 신의 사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마음을 보살피는 존재입니다. 그들의 전통과 역할은 계속해서 살아가며 우리의 문화 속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